근데 제가 항상 하는 말이 똑같아요. 자, 월급이 있잖아.
음.
이 월급에서 이 월급 빼고 한 일단 십만 원 만들어봐. 음, 저는 계획을 좀 단기로 잡아요. 단기로. 올해는 체계 잡는 거. 내년, 내후년에는 훨씬 그거를 많이 늘리는 거.
실질적인 매출도 늘리는 거.
어, 어, 저 인사팀이셨나봐요. 인, 저 어떻게 아셨어요? 더블유엘에스 엘에이피, 예.
그러니까.
네, 인사업만 했었고요. 어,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 그 조직의 쓴맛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조직의 쓴맛.
음, 음.
음, 그래서, 어, 다른 분들도 특히 잘 아시겠지만, 어, 특히 회사의 그 어떤 그 조직의 생리, 어, 이런 쪽에 좀 많이 좀 알고 있죠.
아,
어, 제가 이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직장 생활을 한 십이 년, 십삼 년을 했단 말이에요.
음,
근데 뭔가 그걸 가지고 뭔가 좀 남기고 싶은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음, 이 우리 직장인들을 뭔가 도와줄 수 있는 뭐가 없을까 해서 좀 제가 계획하고 있는 게 있는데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맞아.
네.
음, 사실 직장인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뭔가 도와줄 수 있는 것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
네. 네, 맞아요.
사실은.
왜냐하면, 어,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인사 관련된 업무를 하다 보니까 이제 가끔 가다가 채용을 담당하기도 하고 아니면 어깨너머로 좀 지원하기도 하고 보면은 되게 별거 아닌 이유로 이렇게 합격과 불합격이 좌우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음, 그- 그것도 있고 또 회사 생활하면서 어려움 같은 것들도 아무래도 가장 먼저 탁 캐치할 수밖에 없고.
예. 그렇죠. 그렇죠. 어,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한 십 년 넘어가니까 한 저 친구 이제 눈빛 보면 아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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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한 삼 개월 내에 나가겠다, 육 개월 내에 나가겠다. 이제 그럴 때 이제 술 깨는 약이 필요한 거예요. <laughs> 그런 거 필요할 거예요.
어. 야, 그럼 나도, 나도 파악이 됐을까?
예, 예. 아마 됐어요.
어,
왜냐면 이게 위에 올라가는 우리 팀장님들, 임원분들이 정말 그런 쪽으로는 탁월하세요. 예, 사람에 대한 그런 걸 탁월하게 보시기 때문에 잘 알고요.
음, 음, 음. 그렇지. 세금이 아닌 직장인들을 위한 것. 이것도 진짜 큰 주제인 것 같아.
네네네. 그래서 사실은 제가 직장학개론이라는 걸 했어요.
아,
근데 제가 일부러 제 블로그에는 한번 모집을 안 해갖고 이게 통하는지 안 통하는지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하고 싶어서 그, 예, 그래서 직장학개론이라는 걸 했는데, 어, 한번 다른 플랫폼에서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음,
반응이 나쁘지 않다. 아, 나쁘지 않다.
아, 그렇지.
어, 그래서, 그래서 그런 걸로 좀 해보려고 하는데, 저 보고서 어떻게 쓰는지도 나와요.
아, 아.
티유비님. 어, 보고서가 통과되지 않는 이유는, 어, 정말 사소한 거 하나예요. 어, 정, 아시죠? 어, 어, 공감하시죠?
아, 저는 몰라.
<laughs> 뭐 한 번에 통과가 다 됐어요?
저는 몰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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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보고하는, 어, 어.
저는 다이렉트로 회장님한테 바로 가기 때문에 그 절차가 없었어.
그 대신 이제 구두 보고가 많이 늘었겠다, 그죠? 음, 그렇죠.
한 장으로 요약하는 게 엄청 늘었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너무 바쁘시니까.
그게 핵심이에요. 어, 맞아요.
아, 그게 핵심이었어요?
그게 핵심이에요. 예, 아주 좋아요.
아, 자간도 중요하긴 하지.
예. 행간격 일 점 팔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점 팔 나왔습니다.
예, 이제 저는 이제 보통 피피티를 쓰니까, 예, 저기 백육십 퍼센트 하는 거 보니까 이제 워드 같아요.
아,
예, 예, 예,
아, 그렇지. 연봉 협상 팁 알려주세요.
예. 연봉 협상 팁 없습니다. 어, 현, 현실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협상이란 게 없고 그냥 주는 대로 받는 건데, 한 가지 그건 있어요.
진짜 없어? 협상이 안 돼?
예, 여러분들이 이제 뭘 아셔야 되냐면, 어, 회사마다 물론 다르긴 한데, 어, 이게 대부분 다 월급 똑같고 개인 연봉에서 이제 고과에 따라서 이제 약간 차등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세분화된 대기업이나 큰 기업은, 어, 인센티브까지 이제 개인 고과하고 맞춰졌단 말이에요.
네,
그럼 결국에는 연봉 협상이 어, 개인의 고과를 잘 받아야 되는 거죠.
네, 네. 아,
그쵸? 그러면 개인의 고과를 결정하는 사람은 누구다?
팀장.
바로 직속 팀장.
그렇죠.
근데 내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도 누구다?
그분이죠.
그분이죠.
그렇죠.
어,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일단 그래도 연봉 협상을 잘해야 되잖아요.
그분, 그분한테 잘 비벼야 되겠네.
어. 어, 그렇죠. 어, 그런데, 어, 우리는 이제 사람이잖아요.
네,
어, 사람이기 때문에 그게 잘 안 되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이제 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어요. 어, 그냥 어떻게든 그 사람의 좋은 면만 봐야 돼.
그렇지.
음. 그게 어려운 거 알아요, 여러분들. <laughs> 어려운 거 알아, 아는데, 예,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음, 맞는 것 같다.
예, 때로는 이렇게 좀 유머 같은 것도 좀 준비하시고, 예, 예, 예.
진짜 맞는 이야기인 것 같다. 하, 정말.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자면, 어, 당장 내일 회식할 때 써먹어 보세요. 어, 예를 들어서 뭐냐면, 어, 회식 같은 거 하면 <laughs> 술 주잖아요, 술.
음, 네, 네, 네.
그럼 이제 저는 이제 술을 잘 안 마셔요. 못 마셔요.
어, 어, 어.
어, 어, 지금 어렸을 때는 많이 마셨는데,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제, 아, 제가 뭐라고 핑계를 대냐면, 아, 이제 팀장님 제가 약을 먹고 있어서 못 마십니다.
어.
그래요. 그럼 여기가 팀장이에요.
음, 음, 음. 음.
그럼 내가 사, 지, 부하 직원이, 어, 어, 아, 제가, 제가, 제가 약 때문에 좀 못 마십니다.
팀장이야. 어, 이제 술을 줬어.
그럼 지금 이제 무슨 질문이 와야 될 거 아니에요.
어,
무슨 약이야? 뭐, 네, 술 깨는 약이에요.
아, 무슨 약이야?
<laughs> 술 깨는 약이에요. <laughs> 예, 그렇게 하면서 이제 분위기를 한번 좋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그 연말 고가가 괜찮을 거예요.
아, 아, 아,
음, 한 가지 알려드렸어요. 아셨죠?
야,
예. 어, 이, 여러분들 이력서는 혹시 이직이나 취업을 생각하고 계신 분이 계셨다면 이력서는 다른 거 없어요. 딱 보고 어, 나 이 사람 만나고 싶은데?
음,
예, 궁금증이 나면 그냥 게임 끝나는 거예요. 이력서 한 장 볼 때 얼마가 걸릴까요, 시간이? 인사 담당자가.
뭐, 일 분도 안 걸릴 것 같아.
네, 맞아요.
진짜 짧으면 십 초도 될 것 같아.
네, 맞아요.
심지어.
어, 일 분 내외예요. 아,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서 어, 이 사람 만나보고 싶은데 라는 걸 호기심을 갖게 해줘야 돼요.
음, 음,
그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게 인간적인 면도 있겠지만 그래도 회사는 일하러 오는 곳이다. 그래서 내가 이거 할 수 있다.
그런 거지.
이렇게 해줘야죠. 음.
에버노트 컴맹도, 아, 컴맹에도 기준이 좀 애매하긴 한데, 뭐 그냥 워드 문서 작성할 수 있는 수준이면 충분히 할 수 있죠.
네. 네. 그렇죠. 뭐, 그렇죠, 그렇죠. 어렵지 않죠.
음,
어렵지 않고 기본적인 거는 좀 검색하면 할 수 있는데 그냥 가장 좋은 건 어, 배우러 가고 그냥, 그냥 노트에 뭐라도 써보는 거죠.
음, 맞아요. 그냥 배우러 가는 거. 그렇지.
음.
메모, 메모하듯이.
그렇죠. 음.
그렇지만 에버노트는 강추하죠.
음. 어, 저는 아주 좋아요. 에버노트 정말 좋게 잘 쓰고 있고 지금은 그 에버노트에다가 모든 어떤 강의 정리라든지 기획서라든지 그런 거 다 정리해서 하고 있어요. 예.
에버노트 없으면 살 수 있어요.
예. 아, 안 돼요. 예. 아, 지, 예.
이 정도, 어,
지, 지금, 지금은 이제 지금 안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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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지금은 안 돼요.
저도 에버노트 없으면 못 살 것 같아요.
예. 일 년에 한 오, 육만 원 나가나? 아, 그게 돈이 전혀 아깝지 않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그건 다 있어야 돼.
아니, 없으면 못 살 것 같아요. 저, 저 같은 경우는.
예, 그러니까. 음. 에버노트는 그냥 검색하시면 되는데, 에버, 에버노트 뭐 활용법.
검색하면 이거는 그냥 아이티에 대한 툴이기 때문에 엄청 많을 거예요.
예.
근데 에버노트는 진짜 강추.
음.
직장인이어도 강추.
맞아요.
부동산 할 때도 강추.
그리고 이게 그 동기화라고 하잖아요. 내가 어디에 있든지 컴퓨터를 하든지 스마트폰으로 하든지 그때그때마다 쓰면 연동되어 있으니까 어, 혹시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우리 회사 관계자분이 계시다면 죄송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음,
제가 일하다가 좀 딴짓을 할 때 그걸로 좀 이렇게 했었죠.
음, 그렇지. 근데 저는 사실 회사 일도 에버노트를 했었어.
회사에서. 응, 응. 아, 근데 우-, 저희는 이제 그것 때문에 안 돼가지고, 어, 보안 때문에.
아, 보안 때문에 걸려 있어서
음, 이쪽은 아예 그런 걸 하셨으니까 됐을 텐데.
저는 다 돼야 되기 때문에 했는데
그러니까, 네. 네.
제 생각에는 아까 워드 파일 쓸 수 있을 정도 되면 안 배워도 사실은 할 수 있어. 근데 배우면 더 좋죠.
음. 맞아요.
몰랐던 기능들을 알게 되니까.
J, 제이와이 권님 같은데 오십 세 배우신다고 하셨는데요. 늦지 않았습니다. 저희 아버지 연세가 이제 칠십 세 넘으셨는데 지금도 포토샵 하세요. 아, 그리고 그, 그, 그 그림판, 그림, 그림판, 그림판.
야, 근데 그건, 와, 그거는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림판 가지고 이렇게 막 하고 구글 어스 해가지고 부동산 보고 있어요.
아, 아, 직장 생활 할 때 루틴도 궁금해요.
아, 이거는 이제는 마-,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아, 다른 거 한 시간을 만드는 게 어렵더라고요. 이게 포인트잖아요, 질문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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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직장학개론 오시면 들을 수 있는데, 어, 이거는 이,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아하,
자, 어떻게 하냐면, 제가 이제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일단 여러분들이 직장 생활을 하면서 다른 걸 하시려면 저는 꼭 이렇게 말해주고 싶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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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하고 있는 직장 생활에 대해서 업무 장악력을 다 가져라.
아하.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어, 내가 어떤 뭐 보통 수준의 난이도 보고서를 내가 세 시간 걸려서 썼다.
음, 음,
그러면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여러분들이 그 시간을 한 시간으로 줄일 수 있어야 돼.
음, 음,
에, 그럼, 그래서 저는 뭐 따로 엑셀을 배우기도 했고 피피티를 하기도 했고, 그 메뉴 이동하는 그 마우스 이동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그걸 단, 그걸 일초 일초를 단축했거든요.
음,
자, 그렇게 해서 내가 한 시간 만에 보고서를 썼다 그러면 두 시간이 남잖아요.
음, 음,
그럼 그 두 시간을 이렇게 쓰는 거죠. 한 삼십 분은 잠깐 쉬어.
음, 음.
고생했으니까. 아, 그리고 삼십 분 정도는 다시 보고서를 보는 거죠. 왜냐면 에러 나면 안 되잖아요.
네, 네.
한 방에 통과해야지. 아, 자, 그리고 남은 이 한 시간에 대해서 이제 부동산 공부를 하거나 그 데이터 조, 조사하는 거죠.
회사에서 이렇게 옆에 막 사람 있는데
당연하죠. 그 정도는 하는 거죠. 아, 이제 요, 요런 거는 이제 좀 요령껏 하는 거지. 예, 예.
그것도 좀 팁 좀 알려줘요.
요령껏 하는데 그 저기 그 Alt Tab 같은 거 쓰시면서 이렇게 화면 전환 하시는데 이 알, Alt Tab, Alt Tab은 이제 너무 많이 쓰거든 사람들이.
아하, 아하, 알트탭, 알트탭, 아, 맞다.
그래서 손 모양 보면 딱 알아요.
맞아.
아, 저는 그거보다는 윈도우 D를 추천합니다.
아,
윈도우 D 하면 바로 바탕화면 가잖아요.
아, 그렇지.
그러니까 이런 거 알고 있어야 된단 말이야. 이런 거.
아, 아, 윈도우 D.
윈도우 D, 윈도우 D. 어, 윈도우 D 해야 된다.
그 바로 바탕화면 깔끔하게 되죠.
어, 그럼요. 그런 일 하면 되고.
음,
그리고 이제 음, 여러분들이 그 착각을 하고 계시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보고서를 굉장히 잘 열심히 쓰면 한 방에 통과될 거야 하는데 그것도 착각이다. 에, 그러지 마시고 세 시간 걸릴 거 한 시간으로 하면서 그 이 보고서를 한 방에 통과할 수 있게 양념을 잘 쳐야 돼.
음.
양념을.
근데 그 말은 회사에서 어떻게든 일을 매끄럽게 빨리 처리하고 남는 시간을 확보해서 회사에서 짜투리 시간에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한다.
예, 예. 그게 맞, 맞는데 그
근데 혹시 회사 외에는 끝나고 나면
회사 외에는 어, 저는 일단 끝나고 저만의 어떤 작업 공간으로 갔어요. 네, 스벅, 스벅, 스벅.
아, 그것도 중요하네.
어, 그렇다고 제가 이제 회사를 다니고 있기 때문에 별도 사무실을 한다거나 그런 거는 되게 오버였고, 끝나고 한참 했을 때는 그냥 스벅에 가서 거의 한 두 시간, 세 시간 정도씩은 작업을 계속 했었던 것 같아요.
네네네. 왜냐면 집에 가면 아무래도 집중이 안 되니까.
예, 예, 그리고 이제 저는 모든 거를 밖에 있을 때 다 끝내고 집에 가서는 아무것도 안 하는 주의이기 때문에, 아, 물론 이제 그때 그렇게 들어가면 아홉 시, 열 시 돼서 좀 너무 늦게 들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매일 그렇게는 할 수는 없고, 일주일에 며칠, 어, 그리고 주말을 활용하는 팁에 대해서 말씀을 하나 드릴게요.
아, 네. 그렇지. 네네.
자, 주말 토요일이고 일요일이 있잖아요.
네.
근데 예를 들어서 이런, 이런 분들이 계세요. 내가 이제 부동산 투자도 해야 되고 하니까 토요일 하루는 내가 풀로 쓴다.
음, 음.
그리고 일요일은 내가 가족과 하겠다. 좋은 방법이긴 한데, 어, 좋은 방법이긴 한데, 이게 약간 토요일에 갑자기 무슨 일이 생길 수가 있잖아요.
이건 내 스타일인데, 완전. 그렇죠.
뭐 마트를 가야 된다거나 운전을 해야 된다거나. 그럼 약간 나도 힘들고 옆에 해주는 배우자도 약간 짜증낼 수 있어.
네네.
그러지 마시고, 이거 나 세무사 했을 때 쓰던 방법인데, 어차피 나한테 주어진 시간 하루, 하루잖아요.
음,
자, 그럼 이렇게 쓰는 거지. 토요일 아침부터 오후 한 세 시, 네 시까지는 내 일을 해.
음.
그리고 세 시, 네 시부터 저녁부터 일요일 점심 오후 세 시까지는 풀로 놀아.
아하.
자, 그러면 토요일 날 오전 시간하고 오후 약간의 시간은 네 시간 확보가 됐죠.
네네네.
그리고 그대로 일요일 네 시, 다섯 시 되면 난 스벅을 가는 거지. 그리고 밤 열 시까지.
어, 어.
그러면 토요일 반틈, 일요일 반틈에서 하루 풀 데이 나오잖아요.
아, 요렇게 하고 요렇게 썼네.
그렇죠, 그렇죠. 요렇게, 요렇게. 그럼 딱 붙이면 하루잖아요.
음,
근데 이게 왜 좋은 게 안 지쳐 잘.
어,
이 토요일 하루 풀로 쓰다 보면은 갑자기 일요일, 토요일날 무슨 일이 생기면 와이프가 짜증낼 수 있잖아요. 아, 왜 이거 안 도와주는 거야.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음,
그리고 이렇게 또 하루 또, 또 뭐가 있냐면 일요일을 하루를 풀로 쓰면 그 다음날 출근하기가 싫어.
어, 그럴 수도 있겠네.
어, 너무 놀았어. 그래서 출근하기 전에 살짝 좀 일을 해주는 게 월요병이 없어져요.
음,
<laughs> 저는 그렇게 했어요. 저는 그렇게 했어요.
나와서 이제 뭐 손품 팔고 이제 본인의 업을 준비하고 그럴 때는 가능한데 이제 좀 멀리 임장을 가거나 그러면 그때는 어쩔 수 없이 하루를 다 빼는 날도 있겠다, 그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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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 그럼요. 아, 그럼 다, 그건 이제 유도리 있게 해야죠. 유도리 있게. 그럴 때는 근데 이제, 어, 상황에 맞게 하셔야 되는데, 혼자 가서 되는 게 있고, 가족들이 같이 가야 돼서 되는 게 있잖아요.
음, 그렇긴 하죠.
특히 애를 데리고 가면 부동산에서, 아, 어서 오세요. 막 그런 경우 있잖아요.
그거 많죠.
어, 그러니까. 그럴 때는 오히려 차라리 다 데려가라. 어, 그러면 훨씬 더 좋을 수 있다.
음,
음, 음.
반, 그, 방금 얘기한 걸 반틈 전략이라고 딱 깔끔하게 정리해 주셨네.
아, 아, 저렇게, 아, 저 엘리님, 저, 저 되게 그 똑똑하신 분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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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laughs>
근데 이제 애기 엄마들은 입장이 또 다르잖아요.
네네. 네네. 어떻게 다를까요?
패턴이.
음, 음,
그래서 아마 이런 얘기 하신 것 같아.
음, 음. 애기 엄마는 퇴근 시간이 없어서 정책이.
아,
그래서 우리 정경미 작가님의 책을 봐야 돼요. 엄마도 퇴근 좀 하겠습니다. 그걸 봐야 돼. 그 책 봐야 돼.
아, 맞아.
어, 그 책을 보면 돼. 어, 조금 내려놓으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음,
그것도 그렇고 내려놓는 게 아니라 아이가 스스로 할 수 있게끔 하고 남편도 자기 할 일을 하도록 딱 환경을 만들어두고 그 역할이 필요하긴 한 것 같아.
예, 맞아요. 어, 그러니까. 응, 맞아요. 그걸 내가 다 챙겨야 된다는 그 생각을 깨야 되지.
음.
자, 여기서 이제 팁 하나 들어가야 되는데, <laughs> 여기서 팁 하나 들어가야 되는데, 잘 들어요, 잘 들어.
아, 팁이 또 있구나.
퇴사를 아무 때나 하는 게 아니에요.
아하.
퇴사를 하면 퇴직금이 나오잖아요.
아, 그렇죠.
직전 삼 개월 평균급여에서 나온단 말이에요.
맞아.
근데 평균급여가 언제가 제일 높다? 일, 이, 삼월 때.
아하.
보통 그때 그 인센티브가 많이 나오니까.
아, 아, 그렇구나.
그래서 사월에 하는 게 제일 좋아. <laughs> 그래서 내가 그때 한 거야. 자, 그래서 다시 돌아오면
아, 그래서 내가, 그래서 내가 일월 달에 이야기를 했는데 나 오월 넘어서 나왔거든.
그 중간에죠, 중간에. 응. 어, 그거 이게, 음.
인수인계 준다고. 아, 그렇구나. 그걸 몰랐네.
아니, 물론 그렇게 하진 않았고 필요했으니까 했을 거예요. 육십 세까지 일할 수 있는 직장이 있어도 그만두고 해야 될지.
아, 이제 뭐 공무원이나 아니면 이제 교사분들이나 좀,
예, 예, 예. 아, 그거는 저는 그 상황 따라 다르다고 봐요. 그 간혹 가다가 오해하시면 절대 안 되는 게, 뭐 특히 저도 약간 글 쓸 때 좀 조심하려고 하는 게, 어, 제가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드러내놓고 퇴사했다고 쓴 게 없어요.
음,
그 제목이 그냥 스카이 하이였어요. 그냥 하늘로 날겠다.
음,
아, 그렇게만 비유적으로 쓰는데, 왜냐하면 잘못해서 스트레스 받잖아요, 여러분들이.
음,
왠지 내가 회사를 안 나오면 안 될 것 같고. 아니, 그건 아니라는 거죠.
음.
사람은 다 각자마다 다르고 상황이 다르니까. 음.
근데 이제 부동산이 너무 좋아서 현장을 더 많이 다니고 싶으신가 봐.
음, 음, 음.
어, 네,
그, 그런 마음들은 아마 고- 부동산 공부하는 분들은 아마 다 갖고 있긴 할 거예요.
네, 네,
왠지 회사 그만두면 진짜 임장 뭐 한 번 갈 거 열 번 가고 정말 한 오 년 내에 부동산을 잘할 거를 일 년으로 단축하고
네, 네. 음. 제 기준으로는 어, 뭐 물론 다는 맞진 않겠지만 저라면 정말 미친 듯이 해서 내가 정말 건강을 해칠 정도까지 된다면 그때는 그만둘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이거 잘못하다가 내 건강을 상하니까.
어,
어, 그러면 이제 그만둬야죠.
두 개를 병행했을 때.
네, 그렇죠. 맞아요. 네.
음,
수입이 너무 불안정하여 고민인데, 어, 고민이 전문가가 아니라는 스스로의 한계점이 생기다 보니 유튜브에 부동산을 전문으로 다루는 주제로 동영상을 찍기가 두렵습니다.
아이고, 훅 지나갔네. 음,
어, 그러니까 이제 맞아요. 근데 저거는, 어, 좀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제 경험만 말씀드리자면, 음, 십 년 전에 제가 회세, 회, 세무사 공부를 하면서 회사를 그만뒀어요. 그때 제가 광진구 중곡동에 빌라 전세 팔천오백 살았었어요. 제가.
음,
그냥 신혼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음, 당연히 공부하느라고 저는 돈 안 벌었고 제가 원하는 공부를 하기 때문에 와이프한테도 일해라 말 못하는 거죠.
음,
나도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니까 당신도 하고 싶은 거 해. <laughs> 그래서 둘 다 돈을 안 번 거예요. 애가 없으니까.
음, 음.
어, 그리고 나 그때는 애가 없었으니까.
그때는, 그때는 애가 없었고. 네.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이렇게 하다가 이 년 동안 소득이 하나도 없었는데 죽진 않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다. 그게 첫 번째 드리고 싶은 말씀이고, 지금 두 번째 이렇게 나왔을 때는 사실 뭐 월급이 주는 어떤 안정적인 그런 거, 어, 솔직히 무시 못해요.
음.
어, 솔직히 무시 못하고 저도 가끔은 어, 이게 여기서 혹시라도 좀 이렇게 혹시 잘못되면 어떨까 하, 고민은 한 적이 있지만 두렵진 않아요. 왜냐하면 어, 내가 잘못되리라고는 일단 생각을 안 하니까. 어, 일단 그 생각을 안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내가 스스로 내 자신을 못 믿어버리면은 안 되니까. 자, 그래서 그런데도 불, 불안하시다면 정답은 딱 아까 그거예요. 안정적인 수입이 있는 상태에서 무조건 십만 원 빨리 만들어 보세요.
야, 근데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이미 회사를 나왔어.
예, 예. 음. 아, 이미 나왔어요? <laughs> 이미 나왔어?
나오고 나서 수입이 지금 불안정해졌고 블로그를 하고 있는데 이제 유튜브까지 하고 싶은 거지.
음. 음. 음.
근데 유튜브는 또 진입장벽이 있으니까 또 동영상 찍기가 또 조금 두려운가 봐요.
음. 음. 음.
아무래도 동영상도 허들이 있잖아요. 근데 지금 시스님은 동영상까지 하니까 그것도 지금 계속 보고 계신데 그거 보면 좀 대단하다고 지금 말씀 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네. 네. 네네. 음. 뭐, 모르겠어요. 그 김독강님에 대해서 이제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만약에 그런 상황이시라면, 어, 무슨 이유가 있으니까 이제 회사에서 나오셨을 거 아니에요.
음,
어, 근데 지금 당장이 뭔가 그게 불안하고 그렇다 보면은 사실 마음이 나는 편하고 주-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맞아요. 그러면은 이게 막 유튜브 막 집착하게 돼.
어, 어, 그러면은 그냥 좀 내가 내려놓으면 되잖아요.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꼭 직장이 아니더라도 내가 다른 걸로 해서 내가 수입이 발생할 수 좀 하는 거지. 이런 사례가 좀 생각이 난다. 그 이십 대 그, 그 여성분인데, 어, 아무튼 젊은 사람이었어요.
어, 네네, 네, 네네,
기사에도 나왔는데, 음, 보통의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대학교 나, 졸업, 학교 졸업하고 나오는 학생이라면은 그냥 평범한 회사에 취직해서 그런 거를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청소부 일을 해.
네네. 아하.
약간 특이하죠. 근, 그렇죠.
근데 뭐 계획이 있는 것 같은데.
근데 그 청소를 엄마랑 같이 해.
아하,
어, 그래서, 근데 재밌는 게 그 청소를 월수금만 해요.
어허,
그럼 왜 월수금만 하세요? 그리고 왜 젊은 나이에 상대적으로 잘 이런 거 안 하는데 왜 청소부 일을 하시는 거예요?
음,
물어봤더니 자기가 해보니까 청소 일이 되게 가성비가 좋대요.
음,
그래서 월수금만 해가지고 일단 고정적인 수입을 얻고 어떤 직장, 사내 정치 이런 거 필요 없잖아요.
아하, 예.
쓸데없는 상사 안 들어도 되고. 그래서 딱 그런 스트레스 안 받고 그 다음이 중요하죠. 화목을 자기 꿈을 위해서 일을 하는 거야.
아, 나도 한 명 있어.
그림 그리는 거. 응, 그런 거 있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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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한테 일 대일 상담받으러 온 남자 젊은 친구가 있는데, 고시는 아니었고 공무원 준비를 계속 하다가 안 되니까 어떻게 했냐면 물탱크 청소 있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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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것만 한 거야.
응, 응,
근데 그게 생각보다 짭짤하더라는 거지. 딱 집중해서 정말 체력적으로 힘든데 특정 요일 며칠만 딱 하고 나면 나머지는 이제 뭐 부동산이든 자기 꿈을 위해서 뭔가 공부할 수 있는 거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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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렇지. 또 공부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그 친구가 나한테 찾아온 이유는 그 시간에 공부하는 게 좋을까요?
맞아요. 응,
아니면 과감하게 공부를 접고 부동산을 할까요?
음, 그냥 차라리 부동산. 음,
근데 제가 뭐를 찾았냐면 이 친구가 인테리어 쪽으로 연결돼 있는 거야.
음, 음, 음,
단순히 물탱크 청소만 하는 게 아니더라고.
그쵸, 그쵸, 그쵸.
관련 장비를 갖고 있고, 근데 그걸 했던 선배, 선배분이 인테리어를 실제 그걸 월세에서 하고 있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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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네.
그래서 너도 분명히 그걸 할 수 있을 것 같다.
음, 음,
그런 거라면 소액으로 해서 셀프로 인테리어를 다 하니까 소액으로 접근해 볼 수 있다.
음, 음, 맞아요.
그러면 이 정도면 너의 역량이 있기 때문에 공부가 아니라 저걸 해도 괜찮지 않을까요?
음,
하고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그럼요. 오, 음, 저도 그랬어요.
비슷한 것 같아.
어, 맞아요. 저도 좀 그렇게 하시면 더 좋겠어요.
음, 결혼 전에 같이 모아서 투자형 일 주택 예정인데 결혼 전에 혼인신고해서 공동명의하는 게 절세에 더 좋겠, 좋을까요?
응, 응, 응. 아, 저라면,
아직은 이제 매입 전이라는 거지.
저라면, 아직 결혼 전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 전에 혼인신고를 해가지고 아예 공동명의를 하면 하겠다.
음, 음, 그렇지. 어, 어, 어.
아, 저라면 일단 일 주택으로 갈 것 같아요.
저도.
어, 일 주택으로 했다가 나중에 이 번 주택을 살 때 일석이주택 비과세 받을 수 있으니까.
음.
아, 그게 한 가지 이유가 있고, 어, 두 번, 또 이게 약간 좀 애매해질 수가 있어요. 그죠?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 뭐냐면, 어, 사람 이름 몰라요. <laughs> 사람 이름 몰라요. <laughs> 예, 예, 이건 농담이고.
그것도 있고 또 근데 사실 저도 저 경험 있거든요.
예, 예, 예,
저는 어떻게 했냐면 혼인신고를 조금 늦게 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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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실제 결혼을 했는데 혼인신고는 조금 더 뒤에 했거든요.
예, 예.
근데 저는 결혼하기 전부터 제 명의로 하나 사고 심지어 여자친구 명의로도 사게 했어.
네네네. 음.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기억나요, 기억나.
그리고 나서 결혼하고 나서 결혼에 의한 일시적 일 세대 삼 주택까지도 가능하더라고.
음, 음, 음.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런 것들을 저는 적절히 이용하기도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분도 굳이 그 전에 막 혼인신고를 미리 해가지고 공동명의까지 안 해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 네, 맞아요. 네.
스물아홉 살 회사 일 년 반째 다니는 사회초년생입니다.
음,
십이월 말이 되면 삼천만 원이 모이는데요. 주식, 해외 주식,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현금흐름을 만들어서 최대한 빨리 퇴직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 투자 선배님으로서 간단한 조언 얻을 수 있을까요?
음,
그 말에 또 여기 보아책님도 같은 의견을 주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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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어떻게 보면 아까 앞에서 했던 이야기랑 비슷하긴 한데, 그쵸?
네. 근데 저는 여기에서 조금 이제 약간 살짝 염려가 되는 게, 저 빨리라는 단어예요.
음, 그렇지.
음, 왜냐하면 빨리 퇴직하는 게 목표가 아니거든.
맞아. 음,
중요한 거는 내 현금 흐름을 확실하게 만드는 게 중요한데, 지금 이미 가지고 있잖아요.
확실하게 만들어.
월급, 월급.
가, 가지고 있지.
그러니까 그게 월급이 무조건 나쁘다는 게 아니잖아요.
맞아.
거기에서 정체되어 있고 발전이 없는 게 나쁘다는 거지. 월급이 얼마나 훌륭한 그 현금 흐름인데, 그쵸?
그리고 또 일을 잘하면 회사 돈 많이 주는 회사도 정말 많아.
응. 맞아. 그래서 전략적으로 이직을 하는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내가 어차피 여기 내가 너무 편하게 있고 동료들이 좋자 그러면은 아까 세 시간 쓸 거 한 시간만 하고 나머지 두 시간 활용하면 되잖아요.
음. 그럼 이건 어때요?
응.
주식, 해외 주식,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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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라면 그래도 부동산을 하겠죠.
음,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제 조금 최근 들어서는 투자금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어, 그렇긴 한데, 물론 제가 이제 공부를 좀 덜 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일단 워낙 주식하고 해외 주식은 결국에는 확률의 문제라고 보는데, 확률을 따졌을 때 상대적으로 나한테 안전한 건 부동산인 것 같아요.
그렇긴 하지. 맞아.
주식 해외 주식은 일단 너무 변수가 많고 그 변수가 내가 통제할 수가 없고 그 다음에 너무 접근하기가 쉬워. 그 말은 경쟁자가 너무 많다는 거잖아요.
결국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고, 거기다가 주식이 하락장에는 살아남는 주식이 거의 없고, 그리고 상승장에도 보면 다 상승하는 게 아니야.
응, 맞아요. 응, 맞아요. 응, 응, 응,
근데 부동산은 상승장에는 다 상승하고, 그래도 그런 게 있잖아요.
응. 그리고 결정적으로 아무튼 상대적으로 더 안전해, 부동산 쪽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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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것저것 두루두루 하는 것보다는 제 생각에는 하나만 제대로 파는 게 좋겠다.
하나만 먼저.
근데 제 지인분 중에는 사실 주식 투자를 정말 잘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음, 음, 네,
하락장에도 이게 그냥 하락하는 게 아니잖아.
네, 네, 네.
올라갔다가 내렸다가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 포인트를 다 잡아내.
거기서 또 이렇게, 네, 와,
그러니까 그 사람은 장기 이런 거 안 해.
네, 네,
하루에 진짜 숨가쁘게 이걸 해.
네, 네. 아, 그런 사람 들은 적 있어요. 이제 그, 그 비슷한 사례인데 집에서 이게 트레이딩 시스템을 딱 해놓고 뭐 모니터 한 두세 개 해놓고 일단 정장을 입는데요.
그건 당연한 거죠. 아,
어, 정장을 입고 아홉 시가 딱 되면 그 방에 가는데 출근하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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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세 시까지 안 나와. <laughs> 장이 끝날 때까지. 가지고 이제 끝나고 나면 이제 아, 오늘 수익률이 몇 퍼센트야. <laughs> 그리고 이제 옷을 딱 벗는데.
맞아요.
근데 하려면 난 그렇게 해야 된다고 봐.
맞아요.
하려면, 하려면.
그래서, 그래서 제 아는 분은 그거를 회사 다닐 때부터 회사를 나와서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어, 음, 음, 음.
근데 수익률이 부동산보다 좋아.
어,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런 확률이 되게 낮다는 거잖아요.
그렇지.
내 주변 사람들 보면.
확 엄청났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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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런 사람들이 진짜 아무리 찾아봐도 백 명 중에 한 명을 찾을 수가 없어.
맞아요. 그래서 제 주변에 주식으로 돈 번 사람이 많은지 부동산으로 돈 번 사람이 많은지 보면 부동산이 많았다. 그래서 부동산을 했다. 네, 저는 그냥 간단합니다.
그렇지. 예, 예. 내 주변에 그걸 해서 돈을 버는 사람이 많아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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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장사할 때도 그걸 해서 돈을 많이 버는 롤 모델이 있어야 이 가능성이 확 높아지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음, 음, 음.
오늘 제네시스님의 또 삶과 또 앞으로 계획까지 저희가 좀 엿들어 봤고요.
<laughs> 음, 음,
그 내용에 있어서 아마도 이제 조금 시작하려는 분들, 그리고 또 이미 조금 진행하고 있는 분들 이야기를 들으면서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한 아이디어도 뭐 조금 듣고, 또 아까 뭐 소소한 팁들도 많이 드렸죠. 아까 회사 생활에서 어떤 시간 세이브하는 것들, 그런 것들 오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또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제가 또 실스님 오늘 또 픽업 좀 해주려고 합니다.
음.
<laughs> 저희 또 둘이서 또 좋은 시간 좀 가질게요.
<laughs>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다음 주에 또 밝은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 달에 한 분 정도는 또 조금 에너지가 밝고 좀 귀한 분들 어떻게든 제가 초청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또 초청했으면 하는 분들이 있다면 뭐 언제든지 댓글이든 좀 알려주시면 제가 열심히 한번 섭외해 볼게요. <laughs> 피스!
피스. 고맙습니다.
네.